오십 개. 일단 연습 게임을 한번 해보자. 연습 게임으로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자, 여기에 자위왕관 뭐냐? 도대체 뭘 보고 사는 거야, 너 이 새끼야? 어? 뭘 보고 살아, 너 도대체? 자, 위인들. 누구 씨부레. <laughs> 누구, 누구, 누구. 가끔 하는 거 있죠? 가끔 하는 거. 어, 소창자 칼라 에로사냥 생수? <laughs> 미친 새끼가. 자, 위인들입니다. 왕의 이름이죠. 이재용 씨부레. <laughs> 이재용이 나오네. 이거는 이걸 알아야 돼요. 이거는 다들 알 텐데 이걸 알아야 돼. 이거는 한국사를 좀 공부를 해야 돼요. 한국사 개새끼? 미친 새끼가 저거 진짜. 호기심 개새끼 뭐죠? 자, 혁거세 거서간이죠. 거서간. 아, 이분 대한민국 근현대에서 이자성. <laughs> 대한민국 근현대에서 여러분들 대한민국 근현대입니다. 유재석. <laughs> 대한민국 근현대에서 자, 이중섭, 이준석 씨부레 뭐야 이 새끼. 자, 방송 프로그램 이거는 힌트 안 드리겠습니다. 모잠비크. <laughs> 모잠비크 씨부레. 어? 드라마로도 있죠. <laughs> 타잔 씨부레. 얘들아, 얘들아, 묵은본으로 치지마 얘들아. 아, 이분 여러분들 거의 뭐 대한민국의 공휴일 만들어야 됩니다. 어? 이재명 씨부레 이 새끼들 하여튼. 자, 이종무 대마도 정벌이죠. 위인입니다. 조선 전기의 인물이죠. 자, 신숙주, 심상정 씨부레. 자, 위인이죠. 일제강점기부터 현대인물 간다효. <laughs> 자, 김두한.